안녕하세요. 황수비수학 오민규입니다. 준비한 문제는 십구 년 도곡중 삼 학년 일 학기 중간고사 십칠 번 문제입니다. 먼저 문제를 보면 두 이 차 방정식에서 기역의 두 근 사이에 니은의 두 근이 있게 되는 A값의 범위를 구해보라고 했어요. 보통 이런 문제가 고등과정에서 나오면 기역의 두 근을 니은에 대입해서 모두 양수, 그리고 니은은 두 근이 있기 때문에 판별식 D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. 그리고 축의 방정식 역시 두 근 사이에 있다를 이용해서 A값의 범위를 만들어줬습니다. 하지만 삼 학년, 중학교 삼 학년 과정에 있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차 부등식의 형태의 모양은 나오지 않을 것이고, 따라서 두 식은 모두 인수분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. 자, 먼저 기역과 니은의 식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먼저 기역의 식을 정리해 보면 전개해서 인수분해까지 했을 때 두 근은 일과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죠. 따라서 니은의 두 근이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또한 니은의 식을 보면 항이 다섯 개인 식이에요. 미리 정리는 해놨지만 이런 류의 문제에서 인수분해를 할 때 많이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. 보통 항이 다섯 개일 땐 낮은 차수로 정리하는 게 최고지만 이런 식으로 낮은 차수를 정해줄 수 없을 땐 인수분해의 개념을 좀 이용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인수분해란 가운데 일 차항의 계수를 만들기 위해서 이 차항과 상수항을 적절히 분배해서 곱해줘야 합니다. 따라서 이 상수항을 먼저 인수분해를 통해서 곱의 형태로 바꿔볼 거예요. A로, 마이너스 A로 묶어서 사 에이 플러스 일의 형태로 바꿔주겠습니다. 자, 인수분해란 방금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일 차항의 계수를 위해서 상수항과 이 차항의 계수를 적절히 분배하는 게 방법, 개념이에요. 자, 이런 식으로 곱해졌을 때 나온 값들을 더해줘서 가운데의 계수, 일 차항의 계수가 나온다면 인수분해가 성립한다는 얘기겠죠. 따라서 이번에도 뒷부분을 보이는 대로 먼저 분배를 해보겠습니다. 사실 이렇게 분배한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도 분배가 가능하겠죠. 하지만 미리 처음에 써둔 이 모양대로 정리를 했을 때 곱과 곱의 합이 가운데에 있는 삼 에이 플러스 일의 형태로 만들어지게 됩니다. 따라서 이 식은 x 빼기 a와 x 플러스 사 에이 플러스 일의 형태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겁니다. 그래서 니은에서의 x값은 a와 마이너스 사 에이 빼기 일의 형태로 만들어지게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두 근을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도록 변경 또는 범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a를 그대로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다고 해도 상관이 없겠죠. 더 이상 변형할 게 없는데, 두 번째, 마이너스 사 에이와 a 빼기 일은 변형할 게 좀 있을 것 같아요. 변형할 때는 더하기부터 없애주는 게 좋습니다. 이 마이너스 일부터 변형해 보겠다는 얘기입니다. 세 변에 모두 일을 더해서 마이너스 사 에이로 변형해주고, 마이너스 사를 양변으로 세 변에 모두 나눠서 부등호 방향 변해야겠죠? 이렇게. 따라서 처음에 만들어뒀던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에 있던 a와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영 사이에 있던 a 값의 공통범위는 이렇게 만들어지겠네요. 따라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여기까지 황수비 수학의 오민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